알리에서 가격도 싸고 잘 쓰게 되는 제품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초바잇입니다. 어디서 샀냐고 다들 물어보는 가성비 인기 제품 BEST 10을 소개해드립니다. 고정 댓글로 내용 정리 및 구매 링크 적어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하세요. 환율과 세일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BEST 10. OLED 포터블 모니터. OLED 포터블 모니터는 13.3인치의 컴팩트한 크기로 full HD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4만 64원입니다. 선명하고 섬세한 이미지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게임과 미디어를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빠른 응답 시간 덕분에 부드럽고 매끄러운 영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OLED 포터블 모니터는 HDR 400 지원으로 더욱 실감나는 색상을 제공합니다. OLED 스크린은 IPS 스크린과 비교해 생생한 색상과 화질을 선사합니다. 또한 초박형 베젤 디자인과 풀 블랙 알루미늄 합금 외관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스피커는 아래쪽에 배치되어 있어 균형 잡힌 몰입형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USB Type-C 포트와 미니 HDMI 포트를 통해 PC나 콘솔을 쉽게 연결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 중이나 일상생활에서 OLED 포터블 모니터를 사용하면 여러분의 작업이나 게임 플레이가 한층 더 풍부해질 겁니다. BEST 9. 클립형 무선 이어폰. 클립형 무선 이어폰은 매우 유연한 TPU 이어클립으로 귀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5,602원에서 15,687원입니다. 클립형 무선 이어폰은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도 깨끗한 통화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3 기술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총 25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클립형 무선 이어폰은 귀에 잘 고정되어 있어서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클립형 무선 이어폰은 여러분의 일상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BEST 8. 전동 커튼 모터. 전동 커튼 모터는 스마트홈을 꾸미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7,220원에서 18,774원입니다. 다양한 플러그 옵션을 제공하며 정격 전압은 100에서 240V로 세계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용해 간편하게 커튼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앱 제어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도 커튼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수동으로도 작동이 가능해 전원이 차단된 경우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 개폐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 해가 뜨면 자동으로 열리고 해가 지면 닫히는 스마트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동 커튼 모터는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는 커튼을 열고 닫는 것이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BEST 7. 스팀 다리미. 스팀 다리미는 20초 만에 빠르게 가열됩니다. 이제는 아침에 급하게 나가야 할 때도 걱정 없이 깔끔한 옷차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1,901원입니다.
스팀 다리미는 휴대가 간편해 여행이나 이동 중에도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이 스팀 다리미 하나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다림질을 할 수 있습니다. 스팀 다리미의 대용량 280ml 물탱크는 많은 양의 의류를 한 번에 다림질할 수 있습니다. 열이 고르게 가열되어 주름을 부드럽게 펴주고 물방울 방지 패널 디자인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옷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스팀 다리미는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주름 걱정 없이 자신있게 외출하세요. 베스트 6. 디지털 현미경. 디지털 현미경은 1080 Full HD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하고 고화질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놀라운 화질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46,752원입니다. 디지털 현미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관찰하고 싶은 모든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10배에서 1200배까지의 디지털 확대가 가능해서 작은 부분도 선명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전의 미세한 결함이나 회로 기판의 작은 부품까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8개의 LED 조명은 밝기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관찰이 가능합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PC에 연결해서 데이터 공유 및 분석이 가능하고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현미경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할 것입니다. 베스트 5. 콘덴서 마이크. 콘덴서 마이크는 전문가급 오디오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스트리밍이나 녹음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20,227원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콘텐츠를 고품질로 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콘덴서 마이크는 단일 방향에서 사운드를 캡처하여 깨끗하고 정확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넓은 주파수 응답에서 선명하고 균형 잡힌 재생성을 제공하며 높은 SPL을 처리하여 스튜디오 또는 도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세밀하고 우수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Boom arm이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방향으로 마이크를 쉽게 조정할 수 있으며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콘덴서 마이크는 윈도우즈와 macOS 및 리눅스와 안드로이드에 호환되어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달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콘덴서 마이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콘텐츠가 더욱 빛날 것입니다. 베스트 4. 각도 조절 소켓. 각도 조절 소켓은 CRV 및 인산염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뛰어난 강도와 내구성을 자랑하고 녹과 부식에 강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430원입니다. 각도 조절 소켓은 작업 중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도구와 호환되어 여러 작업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 소켓은 도달하기 어려운 공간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해 줄 것입니다. 각도 조절 소켓은 특히 좁은 공간에서 작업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전제품을 설치하거나 수리할 때 또는 자동차 정비를 할 때 각도 조절 소켓이 있다면 작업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이제는 복잡한 작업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공구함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베스트 3.
멀티고정 클램프. 멀티고정 클램프는 다양한 장비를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나 LED 조명 및 카메라 등 여러 장비를 간편하게 고정할 수 있어 촬영이나 작업 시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1,097원에서 45,775원입니다. 멀티고정 클램프는 다양한 장비와 호환되며 최대 1.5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나사 조작이 부드럽고 단단하게 고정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장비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멀티고정 클램프는 촬영 중에도 빠르게 장비를 부착하고 분리할 수 있어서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이제는 복잡한 장비 설치에 대한 걱정을 덜고 창의적인 작업에 집중해보세요. 베스트 2. 오일 스프레이 용기. 오일 스프레이 용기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손잡이를 갖추고 있어 요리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1,430원입니다. 오일 스프레이 용기는 다양한 오일을 미세하게 분사할 수 있어서 요리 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일을 고르게 뿌려주면 요리가 훨씬 간편해지죠. BBQ나 피크닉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일 스프레이 용기는 여러분의 주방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요리할 때 기름이 튀는 것을 방지하고 필요한 만큼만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건강한 요리를 추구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베스트 1. 접이식 스탠드. 접이식 스탠드는 밝기 조절이 가능하여 작업이나 독서에 맞는 맞춤형 조명을 제공해줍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20,661원입니다. 간편한 보관을 위해 접이식 디자인으로 제작되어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스탠드는 오랜 시간 동안 공부하거나 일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특히 자동 밝기 조정 기능이 있어 주변 환경에 맞춰 최적의 조명을 제공해줍니다. 32개의 맞춤형 풀 스펙트럼 램프 비드는 부드럽고 밝은 빛을 제공하므로 눈의 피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스탠드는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작업 공간을 항상 아늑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는 편리하고 실용적인 조명으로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말고도 가격도 싸고 잘 쓰게 되는 제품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담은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깐 초바잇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꼭 봐주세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조만간 떡상할 초바잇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알리에서 엄선한 대박 제품과 더 싸게 살 수 있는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초바잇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